안녕하세요, 용쓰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sendai 엔진 브로아 SD 구오공 모델 언박싱 영상입니다. 요것은 제가 친구한테 이제 가성비 제품으로 소개를 시켜준 제품이고요. 친구가 아주 친절하게 고맙게도 언박싱 영상을 직접 촬영해서 저한테 보내줬어요. 자, 구성품을 한번 보시면 처음에 이제 혼합통이 같이 있고요. 그리고 작업대가 있습니다. 설명서도 있고 기본 툴도 들어있고요. 자, sendai 엔진 송풍기 같은 경우는 이제 two cycle 엔진이에요. 그래서 휘발유와 two cycle 엔진 오일을 이십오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쓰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일을 섞을 수 있는 혼합통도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네요. 자, 몸체가 이렇게 비닐에 쌓여져 있어요. 몸체가 거의 완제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작업대만 연결하면은 조립은 끝입니다. 작업대와 이제 스로틀 레버, 손잡이만 연결을 해주면 돼요. 친구의 복장이 아주 전문가 수준이죠. 용쓰리 친구답습니다. 요 SD 구오공 모델이 센다이에서 나오는 송풍기 중에 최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게는 대략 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엔진 마력수가 사 점 팔 마력인가 그래요. 요거는 뭐 제노아나 신다이와 같은 이제 고가형 제품들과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는 출력을 나타내고요. 가격은 뭐 한 삼분의 일 수준으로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죠. 뭐 제가 sendai 제품을 판매하는 거는 아니지만 말 그대로 진짜 가성비로서, 가성비로 제가 추천해 준 제품입니다. sendai 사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저는 뭐 판매보다는 이제 수리를 주력으로 하기 때문에 수리를 해봐도 뭐 다른 제품들과 뭐 내구성 면에서 크게 그렇게 다르지 않다고 봐요. 제가 볼 때는. 대부분 고장나는 이유는 이제 캬브레이터 부분이 많이 고장나기 때문에 뭐 수리도 용이한 편이고요. 뭐 부품이 구하기 어렵거나 뭐 수리가 안 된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해도 충분히 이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도 친구한테 추천해 준 모델이고요. 자, 스텐 밴드로 이제 작업대 저 flexible 주름관을 끼우고 스텐 밴드로 조여줄 거예요. 스텐 밴드가 처음에는 이렇게 좀 조여져 있는 상태로 왔네요. 그래서 밴드를 늘려서 이제 끼워줍니다.
제 친구지만 이 친구도 전문가 같아요. 자태가 아주 훌륭하네요. 자, 작업대 관을 연결하실 때 보면은 그냥 조금만 쳐다봐도 어떻게 조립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홈이 있어요. 끼우는 방향 홈이 있어서 홈대로 끼우고 옆으로 살짝 돌려서 이제 딸깍하게끔 채워주면 되는 타입이거든요. 어렵지 않습니다. 설명서도 있으니까 그거 충분히 보시면은 누구나 다 쉽게 조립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관을 끼우고 스템 밴드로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이때 스템 밴드를 너무 세게 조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관이 빠지지 않을 정도만 조여주세요. 스템 밴드 너무 세게 조이면 스템 밴드 자체가 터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작업대가 빠지지 않을 정도만 조여주시면 돼요. 자, 요거는 손잡이가 연결되는 부분의 작업대. 몸체를 조금만 뒤로 밀어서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해야 시청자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죠. 자, 홈에 맞춰서 끼워주고 스템 밴드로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무 세게 조이면 스템 밴드가 터질 수 있어요. 작업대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조여주시면 돼요. 이 작업대 부분을 잘 보시면 밴드가 자리하는 부분이 딱 보여요. 밴드가 이제 위치하는 부분에 이제 홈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 밴드를 자리하고 이제 조여주면 됩니다. 자, 이 부분 잘 보세요. 이렇게 홈을 끼우고 옆으로 탁 돌려주면 돼요. 옆으로 이렇게 탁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볼트가 있어요. 이 볼트도 처음에 작업대를 끼우실 때 살짝 풀어주고 끼우고 나서 조여주면 돼요. 관 자체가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이 볼트도 너무 세게 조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빠지지 않을 정도만 살짝만 조여주시면 돼요.
이 부분도 저 위쪽에 톡 튀어나온 자리 보이시죠? 그 부분에 홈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끼우고 옆으로 살짝 돌려주면 돼요. 그렇죠. 요렇게 돌리면 됩니다. 요렇게 하면 조립 끝이에요. 이게 조립 끝입니다. 자, 조립 쉽죠? 아, 요거 하나 남았죠. 이제 스로틀 레버, 악셀레이터죠. 악셀레이터 밑에 쪽 보시면은 육각 볼트가 있어요. 그 동봉된 육각 렌치를 사용해서 볼트를 풀어주고, 저 툭 튀어나온 손잡이 부분에 끼워주고 밑에 다시 볼트를 채워주면 됩니다. 악셀 레버가 부드럽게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하고요. 요렇게 끼워주고, 스위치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볼트와 너트로 체결되는 거예요. 반대편에 너트 끼워주고 이제 볼트를 조이면 돼요. 자, 기계 조립 시에 볼트 체결은 적당한 힘으로 하세요. 너무 세면 안 돼요. 자, 조립이 완료된 제품에 이제 연료를 넣고 테스트를 할 거예요. 연료는 혼합유를 사용합니다. 투사이클 엔진오일과 휘발유를 섞은 연료예요. 이십오 대 일 비율이라고 많이 하죠. 휘발유가 이십오, 투사이클 엔진오일이 일, 이 비율로 꼭 섞은 걸 넣으셔야 됩니다. 꼭 혼합유를 쓰셔야 돼요. 생으로 휘발유만 넣으셔도 시동은 걸리는데 엔진이 망가집니다. 자, 이 기계는 연료통이 밑에 있죠. 밑에 있는 연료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캬브레이터에 프라이머 펌프, 캬브레이터 하단부에 동그란 고무 펌프가 있어요. 펌프를 눌러서 휘, 이 연료를, 혼합유를 위로 끌어올립니다. 자, 빨간 막대는 초크 레버예요. 얘는 위로 올리면 오픈, 내리면 close. 내려서 시동 걸고 올려서 오픈 상태에서 사용을 합니다. 자, 이제 조립이 완료된 브로아를 사용하는 영상이에요. 눈이 좀 많이 눌러 붙어 있는 상태에서도 지금 이거 날리는 힘 보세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브로아 힘이 충분하지 않을까요? 이 가격치고 이 정도 힘이면은 아주 훌륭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성비 제품이라고 생각돼요.
자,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가성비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sendai 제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성비보다도 나는 가격은 중요치 않아, 대신에 품질이 좋은 걸 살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칠십, 팔십만 원대에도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어요. 그만큼 품질 자체가 좋다는 뜻이겠죠. 오늘 보여주는 이 sendai 제품은 가성비 제품입니다. 자, 기분 좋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